뭐 사진은 사심이라고 제가 좋아하지 않는 인물을 굳이 찍으면서 저의 인생을 뭔가 후회하거나 <laughs> 스트레스 받고 싶진 않습니다. 저도 어느덧 나이가 50살 가까이 되다 보니까 제 기준도 나름대로 작지만 생기고 어쨌든 휴머니즘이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.
예. 예.
사심이라고 하는.
그럼요.
그럼 그래서 이 사진들을 공개하고 싶었습니다.
예. 예.
대통령실에서 혼날 수도 있지만.
그렇습니다. 이게 혼났습니다.
네. <laughs>
<laughs> 여기 앞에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재명대통령 특유의 내적 유쾌함이랄까?
네.
장난스러움이랄까? 이런 게 되게 잘 드러난 사진이에요.
네. 맞습니다.
예.
사실 현장은 좀 무겁기도 했고 저 또한 많이 쫄보여서 많이 접근도 못했이곤 했지만 빛이라는 공간 안에 대통령님 모시고 많은 대화를 사실 하질 못했습니다.
예, 예. 예. 예.
네. 그래도 이게 뭐 컨셉이 있으실 거 아닙니까? 라는 질문을 먼저 주셨고 다행히 그래서 제가 The Bridge 그리고 코리아 리부트라는 이 빗줄기 안에서의 희망찬 은은한 희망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면 좋겠다라고 정중히 말씀드려서 표지 사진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.